주사위가 드디어 굴려졌습니다. 저와 함께할 영웅들이 공성전차, 얼마 전에 다뤘던 공성전차.
그렇죠.
네, 그리고 타이커스.
지난해 이제 다뤘었던 네, 공성전차 해머 상사가 나왔고요.
그렇죠. 아, 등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영웅은 타이커스로 아까 확인했는데요.
그렇죠. 타이커스가 최근에 진짜 많이 보이고 있어요.
네.
네. 이게 로테고 뭐고가 막 그냥 타이커스는 진짜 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뭐 국민 영웅이 된 듯한, 최근에 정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타이커스가 일단 초반에 굉장히 또 강력한 딜을 뿜어내기 때문에 아마 처음부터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예, 많은 분들이 좀 타이커스를 애용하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커뮤니티를 보니까는 타이커스가 상당히 추노에 엄청 특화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 너프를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좀 들릴 정도로, 예.
네네. 아, 그 정도로.
상당히 지금 전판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팀도 그렇고 상대 팀도 그렇고 타이커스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거의 1tier급으로 올라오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아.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이제 1레벨에서는 이 레벨당 이 체력을 35씩 증가시켜주는 특성을, 네.
그렇죠. 그렇죠. 찐빠방이기 때문에, 예. 저 아까 전판에 보여줬던 거를 좀 더 세밀하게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아, 예.
그동안에는 사실 좀 아까 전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서씨의 그 훌륭한 플레이에 제가 약간 좀 숟가락 없는 그런 모습이었다면은 약간 이번엔 조금 제 스킬에 좀 더 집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아, 그렇죠. 자, 일단 뭐 제가 없는 차이가 드러날지 아니면은 제가 있으나 없으나 잘할지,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우서랑 같이 빈보님이랑 네, 같이 지금 정글을 돌고 있는.
자, 일단 뭐 안쪽에 들어가서 일단은 상대 시야를 일단 장악을 하려고 지금 전부 다 움직였죠 지금. 예, 셋이.
네. 이게 사실 상대 시야에 뭐 한 명 정도만 먹으러 오기 때문에 이렇게 3명 정도 갔을 때 오히려 인베 방어를 하고 있지 않는 한은, 예, 무난하게 이제 뺏어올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AOS 장르가 결국에는 RTF에서 파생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RTS 자체가 진짜 시야 싸움이 중요하거든요.
네네.
초반에 막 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대군주 날리고 관측선 띄우고 스캔 뿌리고, 그게 시야 싸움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감시탑 잡고, 근데 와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맵이 넓고 또 감시탑이 존재하다 보니까 감시탑의 그 싸움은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죠. 네. 네네. 아, 그렇습니다.
예.
자, 시야 싸움은 진짜 어떤 게임에서든 정말 중요한, 예, 그런 요소고요.
그렇죠. FPS에서도 중요한데요, 그거는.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요즘 이 top line에 이제 3명이 왔는데 지금 미드 라인에 그러면은 경험치를 먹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바투르? <laughs> 아바투르의 경험치.
네. 그렇죠.
이거 세상에서 가장, 예, 호화로운 아바투르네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아바투르가 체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나중에 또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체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솔라인 섰을 때 좀 위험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근시일 내에 아마 아바투르를 소개해드리지 않을까.
그렇죠.
네.
자, 그리고 타이커스가 다시 미드로 가서 이제 경험치를 이제 확보하면서 그 사이에 지금 bottom에 있는 탱크가 한번 죽었던 건가요?
아직 사상자가 아무도 없네요.
아, 일단 집을 갔었네요.
예. 네.
네. 네.
잠깐 배가 고파서, 예.
그렇죠. 집을 갔다 와서 이제 체력과 마나를 이제 회복해서 다시 라인 복귀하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화장도 하고, 예.
네네. 또 이제 전투에 임할 준비를 해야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서 지금 네, 준엽 씨가 지금 예, 소냐를 플레이하고 있는데 우서랑 지금 섰어요. 힐러랑 섰는데 힐러랑 섰을 때 장점이 있을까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역시 부족한 체력을 상당히 좀 잘 메꿔줄 수 있는, 초반에 부족한 체력을 상당히 좀 잘 메꿔줄 수 있는 영웅 조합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서포터가 있으면 좋죠. 무조건 좋아요. 예.
아, 그렇죠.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소냐 같은 경우에 이 워리어로 이제 구분이 되지만 그렇게 tanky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아요.
그렇죠. 오히려 딜이 좀 좋아요. 예, 딜이 더 좋은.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힐러와 붙었을 때 좀 시너지 효과가 충분히 날 수 있는 그런 영웅입니다.
그렇죠. 지금 보셨겠지만 그 W 스킬에 의해서 지금 직접 타격을 입었을 때 순식간에 체력 한 칸 가까이 달았거든요.
네.
예. 세요. 상당히 강력한 편이고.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유물이 떠서 지금 top 쪽에서 지원을 가고 있고 상대방은 지금 top에 둘이에요.
그렇죠.
이거 이렇다면 이니시 지금 이 소냐가 바바리안이 잘만 걸어준다면 여기서 지금 충분히 이득 거둘 수 있죠.
그렇죠. 이거 뒤로 돌아가야 돼요.
자, 뒤로 돌면서 자, 어디 포커싱?
뒤로 돌아가야 돼요. 끌어내면 돌아서, 그래도 지금 상당히 지금 잘 끊어줬네요.
자, 말퓨리온.
오, 탱크가. 그럼 이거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체력이 적기 때문에 못 와요.
네, 맞습니다. 지금 예, 말퓨리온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었는데 이 상대방의 탱크가 잘 밀어내 주면서 일단 말퓨리온을 세이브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경험치가 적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경험치 비슷해요.
아, 맞습니다. 자, top으로도 또 빨리 가서 이제 또 이제 경험치를 먹어야겠죠.
예. 그렇죠. 여기는 일단 경험치 한번 먹어주고, 그리고 top에 가서 다시 이제 경험치 먹어주면 되는 거고요.
네. 아, 아바투르가 또 top에서 이제 경험치를 미리 먹고 있었네요.
그렇죠. 아바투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잘 챙겨줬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아직까지 경험치 차이 나지 않는 상황에서 네, 이 재물을 하나 가져간 상황이고요.
그리고 네. 사실 네. 그리고 이게 팁인데, 그 사실 바바리안 자체가 사거리가 좁은 그 근접 영웅이다 보니까 라인전에서 상당히 좀 원거리 딜러에게 좀 피해를 볼 수 있거든요.
네네. 네네. 아, 그렇죠.
그럴 때는 퓨리를 좀 많이 좀 모아, 분노를 좀 많이 모아서 그 분노를 이용해서 그 W 스킬로 상당히 조금 딜교를 시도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아, 애초에 이제 원거리 딜러가 까불지 못하게 딜교환을 이제 미리 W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해주셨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좀, 예, 아까 설명드렸지만 WF 좀 많이 좀 돌아줬었고요.
네. 자, 테사다르.
아, 이게 근데 지금 아, 살짝 아깝네요.
자, 벽돌. 아, 아쉽네요.
그럼 웃어 잡으면 되는 거예요.
테사다르도 네.
웃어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웃어 잡는다니까 웃어가 옆에 있는데 웃어 잡는다니까.
아, 예, 성기사로.
예.
<laughs> 자, 어쨌든 뭐 게임 영웅도 우서니까요.
<laughs> 예, 그렇죠. 아유, 우유물 가져가는 거고요. 예, 여기서 얻은 교전의 이득은 1+1입니다.
아, 맞습니다.
자꾸 우서가 방해하는데, 아, 우서 한 번 더 죽으려고. 예. 좀 이따가 한 번 더 죽고 싶어서. 예.
좀 이따가 방송 끝나시는 거 아시죠?
아, 여기서.
아, 여기서요?
<laughs> 말고, 말고.
네. <laughs> 네, 아, 거기 웃어.
여기 웃어, 여기 웃어. 예. 예.
네. 자, 어쨌든 오늘 지금 우서가 로테에 있으면서, 우서가 로테에 있는 동안은 제가 히오스 타임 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그럼 그 자리를 제가 당분간 들어가는 걸로.
아, 농담을 못하겠어요. 아, 이거 지금 바로 제 목숨 지금 날아갈 뻔한 거 보이셨죠?
<laughs> 아니, 나.
아, 네.
아니, 저번 주에 신정민의 히어스 타임을 좀 노리시길래, 아, 그러면 제가 <laughs> 정우바의 히어스 타임을 노리는 걸로.
아,
이게 인간 상성이라는 게 좀 요즘에 또 인간 상성이 좀 많이 좀, 예, 부각이 되는 것 같이, 아, 그런 인간 상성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나.
그렇죠. 네. 아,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ESTV 관계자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 근데 어느 순간 지금 저희가 웃고 떠드는 상황에서 지금 레벨이 역전됐거든요.
자, 일단은 근데 지금 이게 유물은 우리가 두 개를 먹었고요.
네.
어쨌든 유물 타이밍에 이게 포트를 밀리는 상황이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예.
근데 이게 유물을 못 먹을 수 있다는 점을 좀 유의해야 됩니다. 레벨을 10을.
그리고 여기서 근데 문제 끊겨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끊겨버리면, 여기만 끊기면 잠깐 하고, 그렇죠.
자, 좋습니다.
그리고 말 타고 쫓아가서 우서가, 역시 우서.
아, 이게 지금 탱크와 말퓨리온이 이 bottom에 1차 포트를 밀어주는 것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요.
그렇죠.
1차 포트 밀고 뺐어야 되는데 2차까지 무리하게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서 끊겼고, 지금 leveling 앞섰던 이 유일한 이 상대방 측에 이제 유리했었던 점을 지금 놓쳤어요.
무리했어요. 그렇죠. AOS의 명언 아닙니까? 죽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그렇죠.
무리했다 죽었습니다. 그건 뭡니까? snowballing 한도 끝도 없이 굴러간다는 얘기예요.
아, 맞습니다.
여기 자, 이것도 테바다르 위험하죠?
역장 치면 어쩔 겁니까? 여기서 뛰어서 쫓아가면 되는 거고요.
자, 아직까지 무적 스킬. 자,
기가 막히게 끊어냅니다.
아, 이거 잡아주죠. 네, 아, 지금 바바리안과 우서가 지금 같이 로밍을 다니면서 지금 많은 이 적 영웅들을 따내고 있어요. 이 게임을 지금 주도권을 갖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거 웨이브 몰렸을 때 여기 포탑 한번 밀어주고요. 안 올 겁니까?
네, 이렇게 되면 자, 유물 이번 타이밍에 뜨거든요.
와야죠.
지금 이번 타이밍에
그렇죠. 근데 오히려 지금 3명이 지금 3명이 모여있는데, 이제 궁극기까지 써가지고 4명인데, 하필 근처에 유물이 떴습니다.
네, 그렇죠.
운도 좋아요.
아, 자, 지금
이거 이렇게 싸워서 끊어주는 동안에 제가 유물을 못 먹네요. 그러면은 이거 제압하면 되는 거예요. 또 와서 또 죽으려고.
자, 궁 또 있거든요. 궁 있거든요.
또 와서 또 죽으려고. 쫓아가면 되는 거고요.
네,
아, 유물 먹었죠.
방금 장면 하이라이트로 해주세요.
아.
아,
<laughs>
방금 장면 지금 테사다르도 살라고 역장을 쳤는데 스스로 지금 감옥을 만들었고, 아, 그 감옥을 또 뛰어넘어가지고, 예, 아, 도약하는 모습, 아, 저 굉장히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이었어요.
미리 서로가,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서로가 한 수 앞을 더 하나씩 내다본 거예요.
아, 지금 이 뛰어올 걸 예상해서 테사다르는 역장을 걷다 쳤다.
예. 그렇죠. 저는 그거를 역장을 쳤어 뒤로 넘어갔을 때를 대비하고, 예.
그렇죠. 뭐 그렇다고 수습을 해보도록 하죠.
예.
네. 자, 그러면서 지금 네.
아, 이게 조조와 제갈량이네. 예. 아, 조조와 관우. 예.
그렇죠. 지금 막 삼국지고 뭐 그냥 다 나오고 있어요. 막. 자, 지금 그러면서 네.
이게 엄재경 씨의 포장.
<laughs>
<laughs> 엄재경 해설위원님의 포장.
자, 그러면서 지금 탱크 또 잘리죠.
아, 탱크 오늘 몇 번 잘리니까 맛집이에요. 맛집 오픈했어요. 이 정도면은 엄지손가락 몇 개, 이거 숟가락 몇 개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 지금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탱크를 지금 네, 잡아먹었는지 네, 맛집이라고 좀 표현을 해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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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맛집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저희가 또 지난 시즌이 아니라 지난 회에 탱크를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때 저희가 지금 이 말씀드렸던 게 1차 밀고 미드로 가서 미드 1차 밀면 되는데 지금 우직하게 이 bottom 2차까지 밀라고 하다 보니까 탱크와 말퓨는 지금 잘리는 거예요.
그렇죠. 저분 히어스타임 안 봤네.
근데 지금 안 봐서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안 봤네. 예. 이러니까 히어스타임을 수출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더 많은 정보를 외국 분들에게, 외국 사람들에게.
네.
그러면은 이 영어가 되는 또 통역 여성분을 한번 또 모셔오시죠. 그럼 제가 같이 <laughs> 친구하고 방송을 할 테니까요.
<laughs> 왜 하필 여자죠?
네? 아, 이게 또 히어스타임에 지금 남성들만 있다 보면 또 칙칙하잖아요.
초보라 씨 인기 많던데 그래도 남자분인데도.
네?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이제 여성분이 이제
자, 여기서 끊어내고 <laughs> 이게 스플래시 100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우서도 100% 데미지가 들어갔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탱크 하나 나갔는데 아, 공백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아, 맞습니다.
예.
자, 지금 뭐 탱크가 상대방 탱크 나간 거 아니에요?
우리 탱크 나갔어요.
아, 우리 탱크 나갔나요?
보시면은 지금 다시 제작했나?
아, 나갔네요. 우리 팀 탱크가 지금 나갔네요.
AI로 돼 있죠.
그렇죠. 자, 탱크 또 잘라주나요?
근데 문제는 적 탱크가 AI보다 잘한 것 같은데요?
AI가 더 잘한다.
예.
그렇죠. 지금 뭐 사실 그만큼 팀원들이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AI hard carry입니다.
아,
예.
지금 AI한테 버스 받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아니, 필요하면 AI도 써야죠. 예.
그렇죠.
예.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이제 씹는다는데,
아, 그렇죠. 여기는 이 우서도 요것도 이미 넌 죽은 목숨이다. 가서 따라가서 이거 한번 이렇게 딜 넣어주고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네, 지금 오늘 역사를 새롭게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진빠방 역사상 시끄러웠던 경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지금 의욕 넘치는, 네,
방송도 하고 진지하게 게임도 하고
진지하게 게임하는 건 근데 맞죠? <laughs>
여러분께 너무 진지한 모습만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아,
재미도 같이 챙겨드리면서 연출자 아닙니까?
네. 아, 또
둘 하나만 고르면 안 되는 거예요. 요즘 하나만 고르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멀티가 되세요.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서 지금, 네, 이 준엽 씨가 또, 네, 죽었어요.
그렇죠. 이거 그래도
자, 지금 그래도 살짝 무리하게 이 골렘을 가져가려다가 여기서 지금 전부 끊기게 되면은 leveling 역전되고 leveling 이제 따라잡히고요.
이게
골렘까지 가져갑니다. 자, 유물이 떴고 또 유물도 상대방에서 가져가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탱크 하나가 이 준엽씨 팀에서는 탱크 한 명이 나갔기 때문에
일단 부활 시간을 봐야 되는데, 근데 아바투르가 진짜 기가 막히네.
네, 결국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좀 불리하다는 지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그래도 좀 빨리 끝내야 되는데, 근데 지금 그 아바투르가 저 유물에 좀 신경이 팔렸다라는 걸 어느 정도 좀 잘 이용해서 지금 시충분해서 미는 거 보세요.
네.
포트 깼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시간이 오래 가면 불리하다는 건 어느 정도 아니까 아바투르가 그거를 최대한 잘 이용한 플레이를 좀 영리했어요. 아바투르의 지금 하드 캐리예요 지금 또.
아, 맞습니다.
네, 아, 이거 살짝 빠져야 될 것 같죠?
자, entangle. 자, 우서군까지 맞고요. 자, 바바리안 역장까지 지금 모든 CC를 지금 다 몸으로, 그렇죠.
그때 다 받아줬는데 버텼어요.
지금 몸으로 다 모든 CC 궁극기 다 빼면서 지금 버텼거든요.
이게 바바리안 1레벨에 찍은 그 스킬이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끌어내고 다 죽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자, 여기서 또 한번 다 끊어주면서 역전의 발판을.
이거 우서도 탱크도.
자, 이거 말 타고 가면 테사다르도 자를 수 있죠.
아, 근데 테바드르가 <laughs>
테사다르가 이제 먼저 말을 타면서 재빨리 일단 살아서 돌아가네요.
우서가 지금 말 타는 거 잘 끊어졌어요.
네, 맞습니다.
저 우서가 한번 또 끊길라고.
아, 정우서요?
네. 아, 말고요.
<laughs> 정우서요?
<laughs> 아니. 그냥 웃어. 쟤는 성이 없어요.
아, 그냥 웃어요. 아, 그렇죠.
예. 그냥 웃어요. 예.
네, 적우서라고 하지 마세요. 지금 발음이 헷갈리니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서 지금 골렘 잡아줬고요. 어쨌든 레벨 차 다시 벌려주면서 예, 준엽씨 팀이 또 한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물 이 타이밍에 쓰면은 유물 두 번째 거 가져가게 되죠.
그렇죠. 임 떴죠? 그리고 골렘 이거는 카노님한테 맡기고 저는 이거 따라가서 탱크가 일단 미리 대기하고 있는데 아바투르 근처에 있고, <laughs> 아바투르가 지금 원투 펀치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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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네.
아, 복싱하고 있어요 아바투르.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아바투르?
예. 없는 딜 있는 딜 다 이용해서 지금 아, 기가 막히네요 아바투르가.
자, 지금 탱크가 궁극기까지 활용해 가면서 최대한 유물 먹는 거를 방해하고 있었지만,
아, 무시하고 먹으면 돼요. 그렇죠. 이거 끌어내는 거거든요. 왜 왔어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아, 죽으러 왔어요.
그렇죠. 끊기는 겁니다. 이거 탱크는 텀! 탱크는 텀인가요? 1+1! 아, 한번 빼야죠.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은 궁금하면 죽는다.
네.
AOF의 진리 아닙니까?
그렇죠. 페이스 체크하다가는 진짜 페이스 골로 갈 수 있죠.
그렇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안정적으로 하면은 안정적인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네. 아우, 맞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서 예, 정 나이트와 또 골렘, 이 아군 나이트와 골렘을 또 챙겨주려고 하는데,
아, 이거는 탱크는 컴퓨터니까. 탱크는 컴퓨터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컴퓨터가 지금 앞장섰다가 그냥 잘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아, 어차피 예, 탱크는 적 탱크보다 잘했어요 그래도. 예.
아, 그렇죠. 자, 지금 그러면서 지금 골렘 싸움이 일어날 텐데요. 말퓨리온 이제 나와서 지금 없는 상황이거든요. 오는데 합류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싸우려면 지금 싸우던지 아니면 아예 포기해야 되는 상황.
근데 저쪽도 지금 골렘을 안 가져가는 것 같네요.
자, 레벨이 무서워서 일단은 뒤로 빼고 있는 상대방 적군들.
그러면은 싸우는 거죠.
아, 궁극.
뚫렸죠. 안 빼주고 탱크는 가라. 우리는 우서를 잡겠다.
자,
우서.
웃어 하실 때 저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아, 약간 눈이 좀 많이 좀 희둥거려지시는 것 같아서 약간 좀.
자, 뭔가 찔리시는 게 있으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아닙니다.
그 순수한 마음으로 이 게임상의 웃어를 좀 부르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제가 뭐, 네, 악감정이 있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뒷담을 까긴 해, 아, <laughs> 뒷담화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아니, 소문에 의하면 약간, 예.
네. <laughs> 네, 누가요, 누가. 아, 제가요? 아, 예.
아니, 저는 그 정도로 넘길 수 있거든요. 아, 유물 가져갔죠.
그렇죠. 네.
이거 포트 밀리는 거 한순간입니다. 이러면은
그렇죠. 지금 두 명 잘린 상황에서 저주 걸리게 되면은 2차 이 킵 날릴 수 있거든요.
1분 안에 포트 하나 못 밀겠습니까? 설마.
그렇죠. 상대방은 거구.
탱크 있으면 탱크 끌어버리면 그만인 거고요.
아, 그냥 막 들어와요, 지금. 굉장히.
무식하게, 무식한 게 제일 멋있거든요, 사실. 웃어오면 한번 빠져주고.
네. 자, 궁극기 활용 진짜 아낌없이 해주면서, 네, 공격적으로 지금,
궁극기 쿨이 짧거든요. 테바다르, 테바다르 어쩔 건데, 테바다르, 테바다르, 테바다르 천사.
혹시 나중에요, 히오스 대회 하면요, 캐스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사실 좀 캐스터를 하고 싶은데 발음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발음만 좋았어도.
네, 캐스터 하시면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아, 탱크 잘렸어요! 지금 이거 잘리면 1부는 뚱뚱뽀, 1부는 시즈 모드.
탱크!
아, 굉장히 잘할 것 같거든요?
뒤에서 딜만 할 것이지. 자주포처럼 월탱처럼.
네.
월탱도 못할 거예요, 저 탱크는.
안 잘렸네요, 근데 탱크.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는데 바쁘거든요.
그렇죠.
예. 나 살려라.
자, 지금
이거 끌어내면 되는 거고요. 대격변, 완전 대격변. 분화구 터트려주고 탱크 있으면 탱크 끌어주고요.
지금 좋습니다. 궁극기 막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또 Q 스킬을, 네, 그렇죠.
보트 이거 1+1 덤입니다. 예.
지금 1+1 행사 굉장히 많이 하네요.
아, 체력이 좀 많아서.
킬도 주고 포트도 주고 그냥 아낌없이 주는 나무예요.
그렇죠. 그렇죠. 우선 왜 또 왔을까요? 예, 이해가 안 되네요.
죽으러 왔어요 지금.
딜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돌고, 아, 살짝 모자른데요. 근데 이거 우사가 처리 못하나?
어?
아, 처리됐네요. 예.
아,
아, 괜찮아요. 예. 지금 타워 상황 보세요. 우리 진영이 요만큼 쓰고 있으면 적 진영 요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앞서 말씀드렸지만 AOS 시야예요.
아, 맞습니다.
이렇게 넓은 맵을 장악하면 앞으로 남은 유물 우리 겁니다. 전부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이 정글, 적 정글도 충분히 가져올 수 있는 상황 자체가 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니꺼 내꺼 내꺼 내꺼. 예.
네 거는 내 거, 내 거는 내 거, 네 거는 없어.
네.
자, 또 죽었을 때는 예, 또 움직이는 다른 영웅들을 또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아, 근데 코어가 노출이 되기 시작했어요. 공성병기에 의해서 데미지가 벌써 2R이 달았어요. 2R.
그렇죠. 지금 이렇게 코어 지금부터 체력 낮아지게 되면은 결국 한타 싸움할 때 굉장히 불리한 거는 상대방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유물은 그냥 지금부터 나오는 족족 다 가져가는 겁니다.
네, 상대방은 지금 2차 포트가 두 개나, 뭐 롤로 얘기하면 억제기가 두 개나 깨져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라인이 자동적으로 밀립니다.
그렇죠. 앞으로 나오는 유물들은 적금 부었을 때 나오는 그냥 이자 같은 존재예요.
네네. 그렇죠.
네. 그냥 있으면 먹는 겁니다. 아, 이것도! 아! 죽나요? 아, 내가 죽게 생겼네. <laughs> 오, 뒤에서 무서워.
자, 아군이 도와주러 왔고요.
기가 막히네요. 우서 빼고. 제가 거의 무슨 던지는 게 완전 지금 돌직구로 던져도 아, 기가 막히게.
어어어! 우와!
아, 이거 내리 찍으면 그냥 다 깨지는 겁니다. 그거 뭐가 없어요.
자, 지금 바바리안 딜이 굉장히 세네요.
네.
자, 역장을 써줬지만 어쨌든 Q로 또 한번 달라붙나요? 아, 자, Q로.
이렇게 가서 또 때리는 겁니다. 아이고, 이제는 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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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플 때까지.
아!
제제 집바방에서 역사 안 깨졌네요.
아, 예.
예.
오늘 또 새로운 역사를 쓰셨어요. 진빠방에 이렇게 해설도 하면서 경기를 집중해서 할 수 있다는 게 전 정말로 놀라웠습니다.
그렇죠. 방송 분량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렇죠.
예, 연출자니까 분량 없으면 재미가 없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너무 진지하면 궁서처럼 하면 재미가 없어요.
네.
어느 정도 재미도 곁들여주고 게임은 게임들이 이겼고 실리와 그러니까 재미까지 명분까지 다 챙기는.
네네. 아, 재미까지. 네. 네.
예.
아, 좋습니다. 일단 이게 지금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네.
정민이 형이 예전에 이 최종병기 1하고 방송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네. <laughs>
혼이 지금 좀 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어쨌든 저는 처음 나와서 예, 여기 아까 앞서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진빠방에서 역대 출연자들의 패배 기록에 합류하지는 않았네요.
네.
예, 예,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뭐. 네. 계속해서 출연을 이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건 PD님이 거부하신다고 <laughs> 너무 시끄럽다고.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네, 피디님께서 너무 시끄럽다고, 네, 또 자제하라고.
<laughs> 네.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히오스타임 이제 경기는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렇죠.
네, 오늘 일단 뭐 간단하게 이제 바바리안 오늘 플레이 해봤으니까 정리를 해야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 바바리안 좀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바바리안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평가를 하자면은 딜이 좀 나오지만 딜보다는 오히려 tanky함이 더 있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부족한 이 탱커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준엽 씨는 좀 반대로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조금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라인전에서 얼마만큼 본인이 좀 잘 굴러갈 수 있느냐.
네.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가 워낙에 좀 snowballing이 좀 많이 좀 한 번 굴러갔을 때 좀 많이 좀 굴러가는 현상이 좀 존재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초반에 이득, 근데 초반에 이득을 봤을 때에 굴러가는 속도를 좀 더 다른 영웅들보다 빠르게 해줄 수 있는, 예, 그런 영웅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네. Snowballing을 최대한 빠르게 이제 굴릴 수 있는.
그렇죠. 분명히 탱킹이 후반 갔을 때 되는 영웅이고, 근데 딜링에 상당히 좀 집중해서 찍어주면 딜 역시 모자라지 않는 영웅이기 때문에 조합도 잘 챙기고 어느 정도 본인이 라인전에서 밀리지 않는, 예, 그런 것도 상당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바바리안을 굉장히 하드 캐리형 영웅이라고 아까 처음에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오늘 일단 보여드린 걸로 봐서는 확실히 하드 캐리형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이제 감사하다는 이제 말씀 저희가 전하면서요.
네네.
네, 오늘 방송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치기 전에 잠깐 저희가 이제 또 다른 방송 일정을 이제 소개해 드리자면요.
그렇죠.
네, 이제 내일은 이제 클랜 연승전 이 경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금요일은 쉬고요. 네, 주말 토요일과 일요일은 또 WSL 패자조 AB 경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저 내일 클랜 연승전이 지금 어디 프라임이랑
네. 프라임하고 이제 노스 클랜이 네, 격돌하게 되네요.
노스죠. 아, 진짜 재밌겠네요. 네, 프라임, 노스 둘 다 상당히 클랜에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유지를 해왔던 명문 클랜들이기 때문에, 예, 이 게임 역시 많은 시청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고요. 이 히오스 타임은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네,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